그룹 엑소, 엑소, 레이, 장이씽과 그룹 슈퍼주니어M 출신 헨리가 출연한 예능에서 한국의 춤을 두고 중국의 춤이라고 언급해 논란이 일고 있다. 지난 이십삼 일 방송된 중국의 댄스 오디션 프로그램 저취시가무사에서는 중국인 참가자들이 출연, 한복 두루마기와 고름을 입은 채 한국 전통 판소리인 흥보가를 배경으로 공연을 펼쳤다. 또한 해당 공연이 시작되기 전 음악 크레딧에는 흥보집 짓기, 흥보제비 구원, 운화락 국거리 등 한국어로 쓰여있는 한국 전통 노래 정보가 담겼다. 그러나 공연이 끝나자 심사위원으로 출연하고 있는 그룹 슈퍼주니어 출신 멤버 한경은 제일 어려운 조선족 무용을 고를 줄은 몰랐다고 언급해 눈길을 끌었다. 이어 그룹 유니크, 유니크 출신 왕이보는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다라고 평가했고, 레이는 몰입감이 되게 좋았던 것 같다. 헨리는 정말 좋았다며 무대를 평가했다. 이를 접한 한국 누리꾼들은 한국에서 얻은 인지도로 돈 벌고 뭐 하는 거냐, 너무 화나는데 어떡하지, 난리 났다 진짜로, 총체적 난국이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중국 측의 역사 왜곡에 대한 반발감을 표현했다. 한편 저취시가무 시리즈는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댄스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앞서 지난해 시즌 일에서는 한복을 입고 아리랑에 맞춰 부채를 흔들며 춤을 추는 것에 이게 바로 중국의 스트릿 댄스라고 발언한 것이 알려지며 이미 한 차례 동북공정 논란에 휩싸인 바 있다. 유수연 리포터의 탑스타뉴즈 점 씨오 점 케이알.